합격신화 국어 양철식 선생님입니다. 오늘 신국명강 사십 조 고전 운문문학 정과정이라는 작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의 제목인 정과정은요, 예, 이 정서란 사람의 호가 과정이라고 해요. 그래서 어, 정서의 노래 뭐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짧아서 바로 옆에다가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일단 작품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내 님을 그리자와 운이다니. 자, 이 그리자와는 그리워서 울었더니 뭐 이 정도 되겠지요. 이 님은 고려 의종을 얘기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내 님이 그리워, 어, 그리, 어, 그리워하여 내가 님을 그리워하여 늘 울고 지내니 산접동새 난 이스타요이다. 이스타다는 비슷하다는 뜻이겠지요. 접동새가 나고 비슷합니다. 따라서 접동새는 감정이입의 대상이자 동병상련의 대상이다. 하나 더 하면 이제 한의 이미지를 드러내지요. 이새는 한의 이미지를 드러냅니다. 아니시며 거칠으신 달. 자, 이 앞에 빠져있죠. 사람들의 말은 아니며 거짓인 줄. 자, 사람들의 말은 아닌 줄 아니며 거짓인 줄 아으. 뭐 감탄사겠지요. 밑에 쭉 나와 있습니다. 감탄사가 있습니다. 잔월효성이 아라시다. 자, 잔월효성은 작품에서 보시면 아, 잔월이란 말 자체가 뭡니까? 남은 달과 새벽 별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남은 달과 새벽별이 알고 있다. 뭐를 알고 있다는 얘기입니까? 자신의 결백을 알고 있다. 뭐 이런 얘기겠지요. 다른 말로 바꾸면 천지신명 뭐 이 정도 될 수 있고요. 자신의 결백을 자연물을 통해서 어, 호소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넋이라도 님을 한데 내어줘라. 나의 넋이라도 임과 함께 여다, 살다 이런 뜻이죠. 예, 넋이라도 임과 함께 살아라. 자, 일편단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벽이듯이니, 자, 벽이다는 우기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우기던 사람이 뉘르시까 누구입니까? 이 정도 되겠네요. 우기던 사람이 누구입니까? 자, 그러니까 자신을 모함한 참소한 사람에 대한 원망과 한탄이 드러나고요. 과도 허물도 천만 없으다. 이 과는 지나침이란 뜻이고요. 허물, 잘못 이런 뜻이죠. 자신의, 자신에겐 천만 없다라는 말을 강조하기 위해서 쓴 거죠. 전혀 없다. 나는 어, 잘못이 전혀 없다. 결백을 직접 주장합니다. 그 위쪽에 있는 어, 잔월효성이란 부분에서는 자연물을 토대로 간접적으로 어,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지만 직접적으로 호소하는 부분도 있다. 말인말이신저, 사람들의 말들 말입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무사람들의 말들입니다. 자, 무사람들의 참언입니다. 자, 모함입니다. 슬픈저, 감정이 직접 표출되어 있죠. 슬프도다. 감정의 직접 표출. 님이 나를 하마 니 자신이니까 님이 벌써 나를 잊었습니까? 자, 임에 대한 원망도 드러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것 때문에 이 사람은 다시 불려지지도 못하고 예, 결과적으로 뭐 좋지 않은 결과를 낳게 됩니다.
하나 더 얘기하면은 이 유배가사의 효시이기 때문에 저 뒤에 나오는 사미인곡, 속미인곡 이런 작품과도 연계 문제가 잘 출제되는데 태도가 다르다는 거죠. 님에 대한 원망이 드러납니다. 반면에 사미인곡이나 속미인곡엔 모든 게 자신의 잘못이다 라고 얘기하죠. 예, 그런 점에서 좀 비교해 주시고, 아소니마 도람 들어오셔서 다시 들어서 아 니마 다시 들어서 괴우셔서 사랑해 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특히 이 아소니마란 부분은 이 한가의 어떤 십구체 한가의 감탄사를 그대로 나타낸 거다. 이 두 줄을 묶어주시면 즉 총 열한 줄인데요. 슬프, 슬픈저 님이 나를 하만 니 자신이 이 부분을 묶어주시기만 하면 십구체 한가의 모습과 닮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괴다 사랑하다. 자, 중심 단어 몇 가지 나왔는데요. 여다 무슨 뜻입니까? 자, 잠깐만요. 포인트로 좀 해드릴게요. 자, 여다, 여다 무슨 뜻이에요? 예, 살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서는 함께 살고 싶어라 뭐 이런 정도 되겠고요. 괴다, 사랑하다 이런 뜻이었지요. 예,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핵심 문제 이 회 또 들어갑니다. 누가, 자, 이게 시적 화자가 누구냐 이 말이죠. 자, 잠깐만요. 포인트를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볼까요? 정서가, 그죠? 이 사람 유배지에 있지요. 시적 화자는 지금 어떻습니까? 억울하다, 자신은 억울하다, 이런 자신의 억울함과 결백을 밝히고자 하고 있고요. 자, 호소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작품에서는요, 이, 이 부분 잘 봐주셔야 됩니다. 유배문학의 효시다. 예? 유배문학의 충신연주에서 원류다. 그래서 정철의 사미인곡, 속미인곡과 같이 출제 잘 된다. 자, 향가계 가요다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려가요의 특성보다는 향가적 특성을 더 많이 갖고 있어요. 고려가요는 삼음보, 분절체, 후렴구 이런데 분, 분절체라고 보기도 좀 애매하고 후렴구가 없고요. 뭐 이런 것들이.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보면요. 바로 이런 거지요. 어, 어떤 거 좀 지워볼까요? 자, 유배문학의 효시다. 유배문학 장르들과 같이 출제되는 경우가 많더라. 뭐 이런 정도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생각보다는 상당히 중요한 작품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 특히 유배문학과 연결해서 문제 출제 잘 되니까 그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어, 정서의 정과정 간단하게 정리 마무리했습니다. 자, 그 나머지 문제는 직접 풀어보시고요. 예, 오프라인으로 또 질문해 주시면 되겠고요. 댓글 질문도 가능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